박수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예전에 한때 인기 있던 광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 라는 광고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없는 나라입니다. 종북 좌파 세력들이 자유주의, 자유시장 경제를 망가뜨리는 사회주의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으면 열심히 일하고 내가 원하는 만큼 주말에도 야간에도 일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회에서 내가 일하고 싶은 시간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갖고 있는 것만으로 살아야 됩니다. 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택시를 탔는데 그 택시 아저씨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나라의 부는 문제가 있다. 편파적이다. 치중돼 있다. 그러면 그 기사 아저씨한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 받고 있는 월급 이백만 원을 뺏어서 다른 사람에게 주면 되냐? 하지만 그 사람은 반기를 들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부자는 부정축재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부자는 주관적인 개념입니다. 연봉 이천을 받는 사람은 연봉 오천이 부자고 연봉 일억은 연봉 십억을 부자라고 할 것입니다. 택시 아저씨는 자기가 월급 이백만 원을 받으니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기초생활수급자들에게는 택시 아저씨가 부자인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월급을 뺏어서 못 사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그 사람은 공정한 사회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대구의 우한 폐렴으로 지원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 사람의 돈을 빌려서 왼쪽 사람에게 주고 있는 꼴입니다. 여러분은 마스크 하나를 사기 위해서 내가 돈이 있지만 이 나라가 잘 사는 나라지만 마스크를 번호표를 받아서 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좌파의 세상입니다. 외국 중국 사람들이 들어오니 자국민더러 병 걸리기 싫으면 집안에 꼼짝 말고 사람 많은데 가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이 좌파의 세상입니다. 좌파 종북 세력들은 자기들의 이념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능한 거대 야당이 이를 통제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견제해야 될 우파라는 정당이 더불어 이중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국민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한 번 속은 사람은 속인 사람이 나쁜 사람이지만 두 번 속으면 속는 사람이 바보인 겁니다. 미래통합당은 현재도 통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유공화당이 얼마나 연대를 해서 문재인을 퇴진시키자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에 대해서 답을 주십시오.
지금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국민 개헌, 사회주의로 가는 개헌의 제도가 아니라 우한 폐렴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고 문재인 퇴진, 현 정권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진정히 국민을 위하고 있다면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십시오. 감사합니다.